안녕하세요. 하수바둑입니다. 네. <coughs> 어저께인가요? 제가 바프고님께 좀 충언을 드렸습니다. 댓글을 보니까 무슨 뭐 어그로를 끌려고 그러는 거냐. 그리고 당신이 아직 하수라서 몰라서 그러는데 기력이 올라오면 이해할 것이다. 뭐 여러 답글이 있었습니다. 예, 먼저 제 영상은요, 바프고님이 뭐 기분은 언짢겠죠. 그죠? 예. 그렇지만은 시청자들 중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로 받아주십시오. 뭐 바쁘고님 뭐 스타일을 제가 뭐 어떻게 뭐 바꾸라고 감히 말씀을 올리겠습니까? 사실 바쁘고님은 저한테 굉장한 은인이세요. 제가 최초로 그 바둑 영상, 뭐 프로님들 뭐 강의는 너무 어렵고, 그런데 바프고님 영상은 우리 하수들이 이해하기 쉽게 잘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구독을 했었습니다. 예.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제가 좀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대를 이제 너무 좀 비하하는 거 아니냐 그런 좀 생각도 있었어요. 예. 예, 이제 그래도 이제 뭐 또 그 자막으로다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조금 더 시청자들에게 조금 뭐 재미있게 이끌고자 하는 것이니까 뭐 이해해 달라. 네, 네, 이해를 했습니다. 네. 그런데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. 차라리 이제 대국을 막 시작하기 전에 뭐, 아, 저 사실 뭐 프로급의 예, 유튜버입니다. 그냥, 네, 이렇게 이제 예, 먼저 소개부터 하고 시작하면 좀 바둑이 좀 맥이 없어질 수 있잖아요. 상대가 뭐 무모한 수도 안 두고 그냥 조심조심 발발 떨면서 둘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또 바둑이 좀 재미가 없죠, 사실은. 그렇더라도 최소한 대국 후에, 예? 예, 저 사실 저기 유튜버입니다. 예, 한 구단급의 유튜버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상대분도 아, 내가 같은 기력대에서 그러거든요. 제가 타이젬 1단이다 3단이다 그러는데 이 기력대에서 어느 정도 호각을 유지하면서 두어왔는데 너무 그냥 처참하게 무너지면 그 상대방은 좀 멘붕에 빠지거든요. 예, 멘붕에 빠집니다. 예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가 둔 상대가 내가 범접하기 어려운 실력을 갖고 계신 분이구나. 좀 자기 이안이라도 되잖아요.
예? 아, 내가 3단에서 도왔는데 이렇게 처참하게 당하나? 예, 그런 자괴감까지 듭니다. 아무리 저희가 하수바둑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바둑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바둑에 대한, 예? 조금 뭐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은 더 둔다라는 자부심도 다 갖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뭐 영재학원 비슷한 데서 바둑만 공부해 오시고 프로를 프로급으로 하신 분하고 어떻게 같이 뭐 수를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? 상대에게 아, 사실은 내가 이런 기록대입니다. 그러니 너무 실망을 마십시오. 예. 그리고 뭐 멘트라도 좀 달아주시고 뭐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상대분에게 꼭 뭐 시청자 구독자들만 바프고님의 어떤 관심의 대상은 아니시잖아요. 나하고 바프고님하고 대구했던 상대분에게도 뭔가 댓글로라도 멘트를 좀 해주시고, 예. 그래서 이러이러한 분을 좀 고쳐 나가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뭐 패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<laughs> 실망하지 마십시오. 뭐 이렇게라도 좀 그 멘트를 하나 정해놓고 그 저 대국할 때마다 그걸 또 탁탁탁탁 친다는 것도 그러니까 멘트를 하나 저장해놓고 그걸 대국 끝나고는 인사를 좀 드려주시는 게 상대에 대한 배려이고 매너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예. 가끔 저 바둑에서 아주 무참히 지고 나면은요 심한 멘붕이 오거든요. 예. 그런 걸 좀 이해해 주십사 하는 차원에서 예, 예, 그런 영상을 올렸고요. 뭐 바프고님도 뭐 적어도 뭐 그 정도의 충언이나 직언에 대해서는 한번 나름대로 좀 고민 좀 해보시고 또 뭐 그걸 조금 뭐 조금 개선하는 방법은 무엇일까라는 걸 바프고님도 한번 좀 고민 좀 했으면 하는 차원에서 그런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뭐 기분이 좀 언짢으셔도 저는 받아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뭐 사과하라고 그러는데요. 아니 뭐 다른 분들이 바프고님 팬들이. 근데 저는 하고 싶은 말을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사과할 생각은 없습니다. 네. 그렇게 좀 좋게 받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들어가겠습니다.